근데 왜 지금까지 안 가셨어요?
장가요?
네.
오만 팔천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짐덩어리가 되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한 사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가 혹시나 짐 될 수 있는 부분을 다 제거하고 가려고 생각했는데 예상치 못한 복병이 나타났어요.
어떤
나이라는 <laughs> 강력한 복병이 나타나서 네. 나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반격을 해봤는데
음,
너무 세요.
나이가 음,
그 친구가 힘이 너무 세. 후회는 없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포기한 거지. 예. 기브업, 항복한 거예요. 지금의 감정만 갖고 어, 논한다는 것은 그것은 너무 좀 부담스러운 질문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에, 서로 젊었다면은 예, 또 열정을 많이 품고 있긴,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감성이 조금 어, 다르게 느껴졌지 않았을까, 온도가 또 다른 온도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감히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저도 모르는 어, 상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하, 하나씩 좀 더 드세요.
네. 건강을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토마토 마리네이드라고 그것도 싸왔으니까 내일 아침에 그 잡곡빵에다가 크림치즈 올려서 그거 몇 개 올려서 놓으면은 식- 에피타이저로 딱 좋거든요.
예.
그렇게 드시고 운동 가세요.
어, 뜨거워.
<laughs>
어, 왜 가슴 뜨겁지? 뭐 작품 준비하시는데 시간도 없으실 텐데.
아, 맞다. 여기 강아지들 선물까지 있어요.
강아지까지?
크리스마스? <laughs> 신발 많이 뜯더라고요, 얘들이.
에?
요즘엔 안 그래요.
잠깐만요. 이거 봐야지.
그 바질은 제가 키운 것도 넣었어요.
어떡해.
근데 벌레가 많이 먹었더라고요. 바질이 맛있나 봐요. 예, 예.
벌레, 벌레 먹으면 더 건강한 거예요. 우와.
빵에다 몇 개 딱 먹는 게 더 맛있.
또!
이거는 진짜 다이어트 식품이래요.
이거 아껴 먹어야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야, 이거 감동 보따리네, 여기.
제가 너무 많이
음.
음, 배려를 받은 것 같아요.
아, 아,
배려를 받은 것 같아요. 음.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가 생각났어요. 잠시만요.
음.
제가요, 잠깐 차에 갔다 왔는데요.
네.
이거 오늘 어떻게 입고 나오실지 몰라갖고, 그 오늘 추울 것 같아서 뭐 그냥 마음, 마음으로 받아주세요.
헉, 어머나.
이거 추우실 것 같아갖고 받아주세요.
헉,
이거 추우실 것 같아갖고.
헉, 언제 준비하셨어요? 바쁘시면서. 헉, 와, 헉, 센스.
하, 제가 아, 아니
저 핑크 좋아하는데.
근데 그 옷에 어울리실까요?
어떡, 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 어, 어떻게 접어서 하는 거죠?
예. 어, 예.
이걸 예, 한번
어, 감사합니다. 저 이런 거 받아도 돼요?
아, 아니 예.
어, 일단 해봐야지. 어, 너무 따뜻하겠다. 헉, 이거랑 세트 같아요. 헉, 이거랑 세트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어, 나쁘지 않네요.
음, 감사합니다.
어.
어, 좋아요.
아니, 나는 오늘 추울 것 같아서 그냥 준비했는데, 이, 이런 정성에 오십분의 일만 써서 준비를 했는데, 아, 괜찮네요.
예. 네. 예.
색깔이.
준, 준비해 주신 게 생각해 주신 거잖아요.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제가 지-, 너무 부족해서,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너무 예뻐요. 너무 따뜻하고. 아.
이게 생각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주신 거에, 에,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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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응하려면은 최소한 이 불 정도는 갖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최소한 이 불 정도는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그러네요. 진짜, 진짜 따뜻해지네요.
그죠?
네. 아까 이, 이거 보고 따뜻하다고 하셨잖아요.
아,
진짜 따뜻해요. 오, 어, 갑자기 안 추운 것 같아요. 아까 막 이렇게 오들오들 떨고 있었거든요. 어, 오.
좋아요. 그런 농담 좋아요. <laughs>
<laughs> 어, 아, 약간 마음이 따뜻해지나 보다.
하늘공원에서 만나기도 했기 때문에 많이 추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따뜻한 목도리를 준비했는데 또 여성분이 좋아하는 분홍색을 선택해 갔는데 마침 감청색을 입고 나오셨는데 저는 그 연 핑크 컬러가 그렇게 잘 맞을 줄 몰랐어요. 와, 럭키해요. 와, 거기다가 정성스러운 음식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예. 천상의 점심이었습니다. 가실까요?
예.
응.
이때도 저 호칭 물어봤었잖아요, 차에서.
아, 호칭.
<laughs> 예.
네, 이거 더, 더우시죠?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제가 그걸 잘 몰라갖고.
<laughs> 이제야. <laughs> 이제. 근데 선배님이란 호칭 괜찮으세요? <laughs>
선배님.
선배님.
근데 선배님 말고 뭐 없나?
<laughs>
그냥 병진님 그럴까?
그렇게 할까요?
예.
사주 믿으세요?
비슷하게는 믿어요.
아, 제가 조금 공부했거든요. <laughs>
저기 갈까요?
어디요?
타로점 보러.
타로 좋아하세요?
아니, 나는 한 번도 안 봐봤어요.
네.
그거 많이 봤어요?
오, 어, 전 좋아해요.
어, 그래요? 그거 한번 봅시다.
네. 어,
기대돼. 우와, 여기 도시락, 도시락집이 있네. 어디다 대고 감히 지인 씨 도시락이 있는데 <laughs> 도시락 장사를 하는 거야? 어디다 대고 감히 지인 씨 도시락이 있는데 <laughs> 도시락 장사를 하는 거야?
진짜 맛있게 잘 드신 것 같다고.
예, 맛있었어요.
<laughs>
내가 그냥, 그냥 성의로 맛있다는 표현이 아니라니까요. 여기 어디 주차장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앉으세요.
네,
예.
아,
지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아,
감사합니다.
그것까지 띄워주시면.
아.
아, 타로 선생님께서.
<laughs> 네, 눈에 딱 보여서.
<laughs> 네.
네.
저는 처음이에요, 타로가.
오, 네.
네, 타로점이 처음인데, 지인 씨는 해보셨다면서요, 한번.
아, 저는 그냥 그 유튜브 <laughs>
아, 유튜브.
아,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예.
아, 직접 보진 않으시고요.
화면상으로.
아, 한번 옛날에요. 언니
옛날에, 오래,
옛날에,
따라갔다가, 예.
오래전에.
어, 네.
음.
어, 그러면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보통 커플로 오시는 분들은, 이제 보통 커플로 오시는 분들은 또 두 분이 같이.
커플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어, 또 이제 뭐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제 운세를 또 보시기도 하고 그래요.
예. 음, 네.
음,
음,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은 개인을 한번 먼저 봐볼까, 살짝?
연애운으로 개인, 개별적으로요?
연애운을 개인으로요?
예.
아니, 그냥 인생으로.
네.
아,
인생으로.
아, 그런 것도 봐요? 어, 어, 저,
어, 우리가 타로는 좀 구체적으로 주제를 정해서 보는 게 좋거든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네네.
음흠. 그러면 이런 것도 되나요? 앞으로의 죽을 때까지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지, 마음 편안하게.
아, 돈으로 아니면 마음 편안하게.
예, 예, 예. 그런 것도 돼요?
네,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신가요?
아니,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니까요. 마음 편안하게.
먼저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
네.
아, 세 장 뽑아주시면 되세요?
세 장이요?
네.
여기 뽑으라고 여유가 있나 보다. 하나, 둘, 셋.
네. 아. 자, 이 카드는 나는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거예요.
오.
네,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나는 항상 열정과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음.
어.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약간 진취적인 걸 갖고 있는 카드예요.
우와.
어. 근데 또 그러면서 굉장히 신중해요.
어허.
어, 그리고 어떤 일을 내가 추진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단계 단계 한 단계씩 하는 타입이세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삶이 사실은 그렇게 힘들지 않을 수 있어요. 일적으로.
어.
일적으로는. 마음적으로는 휴식이 항상 필요하대요.
아.
휴식이 항상 필요하대요.
아.
휴식.
이 시기.
휴식. 그러니까 내가 일로서는 항상 열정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무조건 추진하는 것도 있으면서도 신중하고 진중하게 가지만 개인적으로는 난 항상 휴식을 필요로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왜 그러는지를 봤어요. 왜, 왜, 왜 쉬고 싶을까?
뭐, 뭐.
예. 자, 이거는 상처예요.
어,
칼이죠. 상처예요.
어.
칼이죠. 칼이 세 개는 내 심장에 칼이 꽂히는 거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건 상처예요. 아픔. 이거를 뽑아버리고 싶어. 근데 안 돼.
칼이요.
예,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상처를 받았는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처야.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그 상처 때문에 쉬고 싶고 힘들고, 어쩔 때는 긍정적으로 확 좋았다가 어쩔 때는 약간 부정적으로 약간 가라앉았다가 이게 좀 있으시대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외적으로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안에서는 좀 그렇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면적으로는. 네.
혹시 사람 봐가면서 관상 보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그렇지 않아요.
<laughs> 맞는 것 같으세요? <laughs>
<laughs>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예, 어떻게 될 건지.
아하,
자, 나를 흔드는 어떤 상황이 있어도 나는 내 중심을 잡고 갖고 딱 굳건히 서 있는 거예요.
아하.
음. 편해지실 거예요.
음.
오, 감사합니다.
편해지실 거예요. 이거는 뭐 물질뿐, 물질뿐만이 아니고 내 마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편해지는 거예요.
음.
여유로움 속에서 내가 내 인생을 앞으로 더, 더 즐기면서 사실 것 같아요.
아.
예. 어, 좋은데요?
너무 좋게 나오는데.
예, 좋은데요.
우와.
그러니까 어찌 보면 힘들었던 거에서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과정이신 것 같아요. 지금이. 예.
지금 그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그 좋은 말씀만 해주셨는데 이게 모든 타로점 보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좋은 궤들이 많이 나오나요?
그렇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네.
나쁜 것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왜 아플까 했을 때 이렇게 상처라든가, 근데 이건 내가 나를 아프게 한 게 아니고 약간 이제 다른 곳에서 나를 아프게 한 거거든요.
아니, 전 너무 지금 놀랬어요.
예.
이게 너무 비슷하게 뭐, 말씀해 주시니까, 어, 뭐지?
음, 음. 예.
나 그런 생각.
예. 그리고 이 카드는 이제 우리가 펜타클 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카드가 나오면 어, 굉장히 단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 상처받고 힘들고 해도 이거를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는 단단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 단단함으로 내 앞으로의 미래를 내가 편안하게 만드는 거일 수도 있어요.
와, 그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앞으로 마음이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거기에 나는 너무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데.
네.
음, 마음이 편한 게 최고죠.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있고 없고를 떠나서 마음이 편한 게 최고죠.
음, 음, 음. 네.
어. 또 보세요.
이거는 제가 뭘 또 봤냐면, 그러면 내가 어떤 변화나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더 편안할지, 그 편안함을 좀 더 땡길 수 있을지 그거거든요.
어.
이건 변화예요.
네.
음, 변화. 내가 변화를 줘야 된다. 여왕이에요.
퀸 카드.
예, 나는 왕이잖아요. 그럼 나는 여왕을 만나야 한다.
이 나이에?
내 옆에 아, 네. <laughs> 지금 혼자이시잖아요. 이거 변화를 주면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죽음 카드예요. 그러니까 끝내라. 내 현재 상황을 마무리를 져라. 그러니까 변화를 주라는 거거든요. 근데 하필 이, 이게 나왔네요. 네, 여왕 카드가. 그래서 근데 어, 그런 변화를 주면 좋긴 한데 얘는 뭐냐면 저울질하는 거죠. 재는 거죠. 해도 되나?
어, 저스티스.
이건 거죠. 그래서 예, 하면 이 변화를 주는 게 좋긴 하지만 약간 이거는 내가 조금 저울질할 수 있겠다. 네네.
그러네요.
지금 상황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여자 세 분 나오시는데 저도 봤지만 다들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 너무 멋진 분들이신 것 같아요. 음, 고민이 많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면은 가만있어. 네,
<laughs>
어.
한번 봐볼까요?
예, 여, 연애운 같은 거 볼까요?
아,
<laughs> 연애운 같은 거 볼까요?
아,
<laughs> 궁합이요? 예.
아, 이거 따로로 궁합도 봐요?
어, 볼 수 있어요.
아,
우와.
예, 볼 수 있어요.
예.
자신 있어요?
네?
같이 궁합 보는 거?
어, 한번 해볼까요? 예, 저도
해볼까요?
난 태어나서 궁합 처음 보는 거야, 지금.
처음이라.
태어나서 첫 번째예요, 지금.
어, 좀 걱정돼요. <laughs> 처음이라. 예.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음. 자, 우선은 이제 우리가 커플 타로로 보는 경우에는 아, 두 분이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거든요.
예. 어,
네. 아, 두 분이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거든요.
어,
예, 그 기운을 제가 모아야 되니까.
아, 이렇게 두 분이요?
아, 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아니요.
저하고? <laughs> 아, 이렇게요?
네, 두 분이, 두 분이 이렇게
아,
아,
손을
이렇게.
각자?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laughs> 이게 참 어색하네.
아,
<laughs> 이렇게 두 분 잡아주시고요.
아, 이렇게요? 아, 예.
네네네.
어, 어.
어, 이거 따뜻해라. 어, 이거 따뜻하네.
네네네. 자, 그리고 서로를 대해서 생각해 주세요. 네.
아, 생각을 하라고요?
예, 예, 예.
네.
마음속으로. 음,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생각해 주시면 좋으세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잡고 있는데 제가 혹시라도 손이 떨릴까 봐 한쪽에 이렇게 딱 이 테이블에 딱 댔어요. 혹시라도 떨리면 거기 강하게 눌러서 손을 안 떨리게 해야지. <laughs> 그래서 잡고 있었죠.
저도 오만 가지 생각이 그땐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수줍어졌다라고 얘기해도 될까요? 솔직히 타로에만 온전히 집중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잡아주세요. 자, 조금 더 잡아주세요.
네, 네.
조금 더. 네. 자, 세 장씩 뽑아주세요.
세 장씩, 네.
네.
잡고 뽑는 거예요?
어, 그렇죠.
네. 아, 잡고 뽑으시죠.
네네, 네.
어, 먼저 뽑으시면 될까요?
네네. 그럼 저는 여기 굉장히 그 모여있는 카드에서 제가 먼저 뽑을까요? 네. 이쯤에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쯤에서 하나 하고 이렇게 네, 뽑았습니다. 뽑으시죠. 네.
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잡고 있어야 돼요?
네네, 우선 잡고 있어주세요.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자, 이거는 이제 서로에 대한 마음을 본 거예요.
네.
응. 오.